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오늘은 막스주의가 어떻게 미국을 장악했는가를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게이트웨이 펀딧은 막시스트의 미국 접수 사 단계가 이천이십 년에 발동됐다는 칼럼을 실었습니다. 이 칼럼은 아메리칸 스펙테이터의 스캇 맥케이라니가 기고한 것을 다시 손본 겁니다. 이 이론은 미국에 망명한 구소련 KGB 요원 유리 베즈메노프의 강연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발동됐다고는 했지만 사실 그 이전부터 막시스트의 미국 접수는 꾸준히 진행돼 왔다고 보는 편이 맞을 겁니다. 유리 베즈메노프는 일찍이 막시즘이 미국을 접수하는 사 단계에 대해 설파했었습니다. 최근 미국을 보면 이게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적중한 정도가 아니라 그가 예측한 것보다도 형세가 훨씬 심각합니다. 일 단계는 프로파간다, 선전입니다. 막시즘 선전은 사람들로 하여금 사기를 잃고 의기소침하게 만드는 겁니다. 당신이 믿고 있는 문명을 사라졌다고 느끼게끔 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에 넘어가게 되면 당장의 현실에 만족하게 됩니다. 또 죄의식도 느끼도록 쇠뇌로 강요합니다. 참고로 유리 베즈메노프는 리아 노보스티의 기자 겸 KGB 요원이었습니다. 인도의 주재에 생활하다가 인도 문화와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고 나중에는 소련의 반체제 인사 탄압의 환멸을 느껴 캐나다로 망명합니다. 그리고 캐나다와 미국을 무대로 반공 강연과 저술 활동을 활발하게 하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사망합니다. 어느새부터인가 미국에서는 백인들이 과거 그들의 조상들이 흑인에게 가했던 행위에 대해 죄의식을 가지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노예는 흑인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리스 로마에서도 노예가 있었고 인종 구별이 없었습니다. 중세 수도원과 아시아의 불교 수도원에도 노예가 존재했습니다. 심지어는 토마스 모어가 픽션으로 묘사한 유토피아에서도 노예가 있었습니다. 철학자 스튜어트 밀도 거의 모든 문명사회에는 노예가 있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유사 이래로 정복자가 피정복민을 노예로 만든 사례가 허다합니다. 백인 황인종도 노예가 된 역사적 사례들이 차고 넘칩니다. 과거 이슬람 국가에는 백인 노예가 엄연히 존재했었습니다. 흑인이 노예였던 것은 역사의 아주 작은 편린에 불과합니다. 역사학자 다니엘 부어스티는 서구 역사에서 미국 흑인이 최초로 노예가 인종과 우연하게 일치된 드문 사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시즘은 백인들을 인종주의자로 낙인 찍습니다. 미국의 사회학자 토마스 소웰이 가장 경고하는 부분입니다. 미국의 기업들도 이런 선전에 넘어가 막시스트 선동 도구로 변하고 있습니다.
유리 베즈메노프는 막시즘 전술의 일 단계의 목표는 사회를 붕괴시키는 데 맞춰져 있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안정을 파괴하는 겁니다. 사회 구조가 신속하게 망가지면서 경제, 군사, 국제관계도 전면적으로 쇠퇴의 길을 걷습니다. 현재 미국 민주당은 이 부분에서는 동력이 아직 약합니다. 중공 바이러스 사망률이 급격히 낮아져도 미 전역에 락다운을 유지하고 싶어합니다. 가능한 한 금종령을 계속 유지함으로써 미국 경제가 엄중한 타격을 받도록 하는 게 목적입니다. 민주당은 중공 바이러스에 대해 히스테리적인 태도는 그래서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비리그는 가을 학기 스포츠 경기를 취소한 바 있습니다. 이 결정은 좌파 운동가들이 주도하는 대학들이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중서부대학의 빅텐, 동부해안대학연맹 에이씨씨, 동남부대학연맹 에스이씨도 올가을 스포츠 경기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중공 바이러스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공 바이러스라는 플랫폼만 있으면 경제 불황도 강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음모론도 아닙니다. 음모의 반대말은 양모입니다. 그들은 핑계거리가 있으니 숨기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이래서 안 돼 라고 대놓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민주당 극좌파 사인방 중 한 명인 오마르는 최근 연설에서 미국 경제를 허물어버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경제는 시스템의 압제라는 황당한 설명까지 했습니다. 물론 오마르가 말한 이론은 자기 것이 아닙니다. 누구로부터 교육을 받은 겁니다. 오마르는 이천이십 년 정치 고문에게 구십만 달러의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그녀의 연설문은 사전에 누가 써준 것으로 봐야 합니다. 그녀는 선전도구에 불과합니다. 누군가 다른 이가 같은 말을 했으면 상당한 비판을 받았을 건데 소수 약자라는 방패막이로 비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오마르는 흑인에다 무슬림이며 이민자입니다. 그녀를 비판했다가는 인종차별주의자란 공격을 받게 됩니다. 좌파 백인 매체들은 그래서 오마르에 동조하고 응원합니다. Common Dreams, The Nation, Washington Post 같은 좌파 매체들은 공화당원이 오마르를 비판하면 오히려 이성을 잃은 것 아니냐고 역공을 합니다. 좌파들의 안정 파괴는 그대로 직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에 상관없이 그대로 밀고 나갑니다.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백인은 공격을 받아도 오히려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폭도가 난입해도 경찰은 치안 유지를 꺼려합니다. 오히려 피하는 게 상책이란 하나만한 소리를 경찰은 합니다.
세 번째는 위기 단계입니다. 앞선 첫 번째, 두 번째 단계가 앞으로의 변혁을 염두에 둔 사전 포석인데 반해 삼 단계는 말 그대로 위기를 바로 조장하는 겁니다. 트럼프 탄핵안 같은 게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근거 없이 헌정 위기를 조장하는 겁니다. 중공 바이러스 역시 만들어낸 위기이기도 합니다. 바이러스 자체가 치명적이냐의 여부와 관계없이 대중에게 공포감을 심습니다. 조지 플로이드 사건을 빙자한 일련의 폭력 사태처럼 흑백이 전도된 방식으로 미국 사회의 역사와 문화를 파괴합니다. 네 번째는 이 같은 상태 상시화, normalization입니다. 역사적인 동상과 기념비는 이미 없애버린 상태입니다. 스포츠 경기도 볼 수 없습니다. 경기장에 가서 볼 수 없으면 티비로 보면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티비를 보면 이미지로 사람을 세뇌합니다. 엘리트 계층이 사람들에게 주입하고 싶은 서사를 일방적으로 전달합니다. 학교는 이미 미국의 역사와 문화를 청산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 기본소득제로 사람들의 근로의욕을 대체합니다. 과거 출근했던 소기업들은 중공 바이러스로 파산하는 바람에 사람들은 직업을 잃어버립니다. 미국은 이미 막시스트의 접수 공작으로 빈사 상태에 빠졌습니다. 늦기는 했지만 모두 각성해야만 디스토피아에서 헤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구소련에서 망명한 유리 베즈메노프가 미국과 서방에 막시즘을 경고했는데 이제 세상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공산주의 종주국이었던 러시아가 오히려 미국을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러시아 알티 방송이 미국의 리버럴 주류 매체를 제치고 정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들어서면서 미국에서는 과거 흑인 노예 자손들에게 보상 방안을 강구해줄 위원회를 구성해야 한다는 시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막시즘이 미국의 황당한 인종 이슈를 파고들어 사회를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유리 베즈메노프가 지금 생존해 있더라면 어떤 소회를 밝혔을지 상상만 해봅니다. 다음은 중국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坚决反对大而化之，撒胡椒面。
빈곤 타파 표창대회에서 한 시진핑의 연설입니다. 빈곤 타파 공작은 별거 아닌 것을 크게 포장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연설입니다. 그런데 삼 초 동안 머뭇거리다 싸후자오면이란 표현을 사용합니다. 직역하면 후추를 뿌린 면이란 의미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배가 고프냐는 네티즌들의 조롱이 이어졌습니다. 사실 싸후자오면이란 말의 의미는 후추를 면에 뿌리듯 잔돈푼을 나눠주는 거칠의 멘즈공청으로 하면 안 된다는 뜻인데 아마도 시진핑이 예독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시진핑은 이천이십 년 우한 폐렴 극복 성공대회에서 우한의 특색 음식 러까면을 언급하며 러까면 짜요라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시진핑은 이 자리에서 빈곤 타파 공작이 기적을 창조했다면서 파토호 분전지, 토호를 타도해 토지를 나누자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가진 자를 겨냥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경자유전을 실천해 가난한 이를 돕자는 허울 좋은 구호입니다. 최근 중국 부호 리스트는 살처분 돼지 리스트라고 불립니다. 여기에 돈이 많다고 순위에 올랐다가는 끝이 안 좋다는 여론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후화 비즈니스 스쿨의 창시자 추이산잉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부호들은 차라리 돈을 당에 바치고 목숨을 부지하고 싶어한다. 돈은 없어도 된다. 베이징에 수백억 자산가가 십여 명 있는데 모두 불안해한다. 돈을 모두 바치고 출국하고 싶지만 외국으로 나가지도 못한다. 베이징 공안 당국이 이미 출국 금지 조치를 내렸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공 당국은 비추의 취자를 금기 글자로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파자를 해보면 윗부분 깃털 우자가 간체자로 시진핑의 시자 두 개인데다 아랫부분의 졸자는 사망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시진핑이 두 번 죽는다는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